시심으로 함께하는 한간사의 말씀 묵상.
시편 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주님, 나의 마음을 다 바쳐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쉼 없이 전파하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 원수들은 뒤돌아서 도망쳤고 비틀비틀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주님은 공정하신 재판장이시기에 보좌에 앉으셔서 공정하고 정직한 판결을 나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문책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리셨습니다. 원수들은 영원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읍들을 뿌리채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영원토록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보좌를 견고히 하신다. 그는 정의로 세계를 다스리시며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신다. 주님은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이시며 고난받을 때에 피신할 견고한 성이십니다. 주님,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시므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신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한 주간 휴가차 어, 지방에 좀 다녀왔는데요. 어, 말씀 묵상 다들 잘하고 계셨나요? 어, 오늘은 시편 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구 편은 다윗이 지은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노래하는 어, 이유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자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다시 묵상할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주님, 나의 마음을 다 바쳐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쉼 없이 전파하겠습니다. 하고 있죠. 다윗은 자신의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린다라고 고백합니다. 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쉼 없이 전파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그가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이 절에서도 어, 다윗은 주님 때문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어, 가장 높으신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고백합니다. 어, 다윗은 주님을 가장 높으신 분으로 그 주님으로 인하여 자신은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할 때마다 참으로 그분의 성품을, 그분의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할 때마다 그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에서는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어, 생각할 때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할 때 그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노래할 수 있다고 생각, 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지신 분이신지를 이제 삼 절부터 육 절까지 고백하는데요. 주님 앞에서 내 원수들은 뒤돌아서 도망쳤고 비틀비틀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고백하죠. 어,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원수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넘어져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원수들이 도망쳤고 비틀거려 죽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원수들을 물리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도 주님은 공정하신 재판장이시기에 보좌에 앉으셔서 공정하고 정직한 판결을 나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원수들을 물리치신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고백합니까? 공정하신 재판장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좌에 앉으셔서 공정하고 정직한 판결을 자신에게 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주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문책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리셨습니다. 고백하죠. 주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문책하셨다. 그리고 악인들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멸하셨다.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의로운 자들을 어, 어, 공격했던 그들이 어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까? 멸망하고 영원토록 그들의 이름이 지워졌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도 원수들은 영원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읍들을 뿌리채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말씀하고 있죠. 어, 이들의 원수들, 어떻게 보면 블레셋 어, 주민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착취하고 압제했던 그들이 영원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읍들을 뿌리채 뽑으셨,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 말씀하고 있죠. 다윗은 자신을 괴롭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괴롭혔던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에, 어떻게 보면 심판을 당하고 어, 뿌리채 뽑히게 되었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원수들이 물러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칠 절 말씀입니다. 주님은 영원토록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보좌를 견고히 하신다. 그는 정의로 세계를 다스리시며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은 무엇 어떻게 세상을 다스리시냐면 정의로움으로 세상을 다스리신다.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리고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의롭게 판단하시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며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참된 왕이시며 판결권을 갖고 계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주님은 억울한 자들의 피할 요새이시며 고난받을 때에 피신할 견고한 성이십니다. 고백하죠. 그 의로우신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가 피할 요새가 되신다. 그들에게 어떤 자들이 피합니까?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가 되신다는 거예요. 고난받을 때에 피신할 견고한 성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도 주님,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심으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고백하는 거죠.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가 되시고 견고한 성읍이 되셔서 고난받는 자들을 보호하시는 그분, 그분은 주님을 찾는 사람을 결단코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을 의지한다고 고백하죠. 주님이 자신의 원수를 물리셨으며 그 하나님은 의롭게 온 세상을 판단하시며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한 자들, 고난당한 자들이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찾는 자들이 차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들을 기억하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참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 고난 가운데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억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만이 의롭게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하나님 보호하시며 그들을 어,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죠. 다윗은 이 사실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 속에 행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그분이 의로우신 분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그는 경험하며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떠한 제안을 합니까? 십일 절에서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고백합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그가 했던 것들을 이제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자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자. 그분이 온 세상을 친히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 억울한 자들을 보호하시며, 어, 원수들을 물리치시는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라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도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신다 얘기하죠. 그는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을 죽이고 사람들을 압제했던 그들을 보복하시는 분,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는 분이래요? 기억하시는 분이에요. 고난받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모른 채 하지 아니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만민에게 알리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불러드립니다. 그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하신 일들을 통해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만나고 그분을 알아갔기 때문이겠죠. 어, 자신의 원수들을 물리치신 분, 그리고 온 세상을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그가 깨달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억울한 자들, 고난받는 자들을 보호하시며 주님을 찾는 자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는 만나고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고 그는 주님만을 의지하여 살아갔다고 고백합니다. 어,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했던 것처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이 악한 원수들을 물리치신 분이십니다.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모른 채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참 하나님이 행하고 계신 일들을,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심 속에서 그분이 의로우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렵거나 힘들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면서 그분을 더 깊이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분의 성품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 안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참 우리가 기억하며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고백하며 찬양하며 노래하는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참으로 우리가 참 기억하며 우리가 때로 어렵고 힘든 일들 속에서 때로 어렵, 억울한 일들을 당할 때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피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중심으로 깊이 경험하며 고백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다윗이 자신이 하나님만을 경험, 하나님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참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전하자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나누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그 하나님께서 정말 온 세상을 의로 다스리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억울한 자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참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견고한 요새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